십이월은 어떤 종목과 내 포트를 반짝반짝 빛나게 해볼까요? 자, 먼저 최명성 전문가와 돌아오겠습니다. 바닥 탈출에 대한 기회 노려볼까요? 최명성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여기 나와 있습니다.
네, 전문가님 오늘 챙겨와 주신 종목 기대가 됩니다. 어떤 종목일까요?
네, 좀 바닥에서 좀 급등이 나올 수 있는 한 종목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오늘 저는 이제 이슈 특징주, 이제 종목왕 종목까지 다 제약주로 가지고 나왔는데요. 오늘 보면 이제 장중에 약 이십여 종목의 제약주가 상당히 세는데 이 종목은 이제 제일 바닥권에서 상승할 수 있는 급등이 한번 나올 수 있는 그런 제, 종목이 되겠습니다. 아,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종, 어, 종목 이름 어, 텔콘 알에프 제약인데요. 이 종목은 이제 이동통신 기지국에 장착되는 이제 각종 장비 및 부품을 생산하는 업체고요. 특히 이제 신약 개발 및 액상, 또 타정, 환제 캡슐 등 다양한 제품을 생산해서 판매하고 있는 회사가 되겠습니다. 특히 이 회사는 이제 제약과 바이오를 동시에 진행하고 있는데요. 우수약품의 제조, 품질관리 기술을 생산하고 있어서 액상 제형의 제품 경쟁력도 가지고 있는 회사가 되겠습니다. 특히 이제 이번에 그 코스닥 케이엠텍, 케이엠피엠테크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이 두 회사와 그 미국 휴머젠, 휴머니젠과 코로나십구 치료제 국내 시판 합의서에 공동으로 서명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는 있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뭐 재무제표는 보통이지만 유보율이 약 천이백 퍼센트고 현재 외국인 쪽에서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바로 차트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텔콘은 제가 예전에도 많이 매매를 했던 주식인데 이 종목은 좀 이슈라든가 재료만 있으면은 상당히 좀 급등이 나오는 모멘텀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앞에서 보시면은 오천 원대 있는 주식이 바로 팔천 원대 거의 뭐 한 오십 퍼센트 상승, 또 여기 육천 원대 있는 주식이 만 이천 원 갈 때는 바로 따블이 가죠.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서도 예전에 특징주에서 한번 텔콘을 말한 것 같은데 바로 뭐 한 일주일 만에 따블이 갔습니다. 근데 이 종목 보시면은 현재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현재 가격 조정, 기가 조정이 끝났고요. 현재 외국인 쪽에서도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 이번, 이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온통 제약주가 좀 움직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차트상 보시면 바닥에서 한 번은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현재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봉 보시고요. 주, 자, 주봉 잠시 보겠습니다. 주봉도 현재 우상향을 거리고 있고요. 자, 월봉 보시면 월봉도 바닥에서 많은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좀 올라갈 수 있는 현재 매, 뭐, 모멘텀을 지니고 있습니다. 자, 일봉 보면서 바로 이제 매매가를 드리겠습니다. 현재 그 육천육백칠십 원인데요. 어, 현재가에서 이제 육천육백칠십 원에서 한 육천팔백 원까지 내일 뭐 시초가 전후 매수하셨으면 조, 좋을 것 같고요. 일 차 목표가 칠천오백 원, 이 차는 구천 원을 드리겠습니다. 또 손절가는 제가 육천 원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텔콘이라는 종목은 모멘텀만 있으면 갑자기 뭐 갑자기 오십에서 백 퍼센트 간 경험이 많이 있으니까 이 종목 잘 보시면서 내일 대응하시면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현 구간에서 자리도 좋고 또 재료도 출중한 종목 챙겨와 주셨네요. 텔콘RF제약이었고요. 손절 라인 육천 원입니다. 여러분 잘 참고해보세요. 정리하고 오시죠. 네, 이번에는 바로 이어서 아이린 전문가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네, 우리 린쌤 불러볼까요? 아이린 전문가님.
네, 안녕하세요.
네, 전문가님 오늘 저랑 뭔가 커플룩 같은 기분도 드는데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셨을 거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음.
맞으시죠?
네. 음, 어, 일단 여러분들께 이제 오늘 제가 다른 종목을 좀 추천해드리려고 하다가 아, 그래도 이쪽은 간다 해서 어, 이 종목을 또 그, 아, 여러분들께 가지고 왔습니다. 지난번에 이슈왕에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기도 한데요. 한국카본입니다. 한국카본. 제가 일전에 여러분들께 처음으로 이제 에이치엠엠 구현대상선을 소개를 시켜드리면서 그 종목이 바닥에서 굉장히 어, 큰 파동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칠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파동, 육십 퍼센트 정도 이제 파동이 나왔고요. 그리고 난 뒤에 다시 단기간에 이제 이 주 정도 만에 이렇게 급등이 나와주었는데 그 다음에 또 이제 가준 것이 또 한국조선해양, 우리가 조선주 중에서 한국조선해양, 현대미포 이런 쪽을 또 보셔라고 말씀드렸는데 거기서도 굉장히 큰 시세가 또 분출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께 드린 종목이 동성화인텍, 조선기자재에 좀 관심을 가지셔라 말씀드렸는데 그쪽에서도 파동이 나와주었고요. 또 한국카본 또 말씀드렸는데 그쪽도 한 번 더 이제 시세 내주면서 크진 않지만 한 십 퍼센트 후반 정도의 수익을 또 기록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한국카본을 이슈왕에서 이제 드렸고 제가 꾸준히 이제 이슈왕 종목을 언급을 해드리기가 그래서 오늘은 제가 종목왕이죠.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드리기 위해서 이제 가지고 나왔는데요. 아, 일단은 어, 이번에 삼 분기 영업이익이 굉장히 잘 나와주었습니다. 어닝 서프라이즈 기록을 했고요. 그다음에 모잠비크하고 엘엔지 수주 예상이 되는데, 자, 이뿐만 아니라 어, 이십일 년도에는 카타르 말 또 수주도 임박해 있다 이렇게 있기, 보이기 때문에 어, 동사를 꾸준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이 친환경 모빌리티 어, 관련해서 어, 이런 쪽, 그리고 또 우리가 엘엔지 수주 모멘텀이 지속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동사를 꾸준히 내년 초반까지는 우리가 적어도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오히려 지금 자리에서 매물이 좀 나와서 좀 밀린다면요, 좀 더 관심을 좀 가져주시면서 어, 분할 매수가 좀 유리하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어, 엘엔지선 운반선에 우리가 들어가는 그 핵심 부품, 그 보냉재, 어, 우리가 또 생산하는 업체이기 때문에 우리가 조선주가 가고 해운주가 가게 되면은 동사가 또 한 번 더 주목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보시면 좋겠고요. 어, 뭐, 어, 매수가를 이제 설정을 해드리면은 일단 시초가에서 내일장 시초가에서 만 천 원까지 밀리더라도 상관없다. 그래서 만 천 원 정도까지 밀어버리면은 또 다시 매수세가 유입이 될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그래서 어, 뭐 시초가 한번 잡으시고 천 원 빠질 때마다 우리가 추가 매수를 해서 홀딩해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목표가는 일 차 목표가 만 오천 원 제시를 해드리고 손절가는 팔천 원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실적 좋고 모멘텀 풍부한 한국카본이었는데요. 일 차 목표가를 만 오천 원으로 제시해 주셨습니다. 잘 참고해 보세요. 정리하고 오시죠.